안녕하세요. 사월 사일 MLB야구 경기 스포츠 분석을 진행해드릴 스포츠 프리뷰입니다. 스포츠 경기 분석 전 많은 분이 물어보시는 가족방과 조합픽 받는 법에 관해서 설명해드리고 이번 스포츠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도 수많은 경기가 있습니다. 많은 경기들을 혼자 분석하면서 모든 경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기란 쉽지 않습니다. 혼자서 분석하는데 한계가 있고 모든 스포츠 경기의 변수까지 잡는 데에는 아무리 오래 분석했어도 정확한 정보가 없으면 쉽지 않습니다. 저는 다른 어떤 곳보다 빠른 소식을 통해 확실한 분석을 하면서 가족방에서 스포츠 조합 픽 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백 퍼센트라고는 말씀드리진 않습니다. 하지만 팔십팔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유지하면서 가족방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분이 믿어주시고 함께 하시면서 가족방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믿어주시는 많은 분을 위해 항상 발전하면서 매일 정해진 시간마다 픽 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조합 픽, 가족방 관련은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쉽게 입장 가능합니다. 첫 번째 경기 분석은 마이애미 대 미네소타 경기입니다. 투타의 부진으로 완패를 당한 마이애미 말린스는 자니 쿠에토가 마이애미에서 데뷔전을 가집니다. 작년 화이트삭스에서 팔 승 십 패 삼 점 삼오의 안정적인 성적을 남긴 쿠에토는 꾸준히 자신의 가치를 유지하고 있다는 게 놀랍게 느껴질 정도입니다. 문제는 더블유비씨에서 많이 부진했고 스프링 캠프 때부터 페이스가 영 좋지 않다는 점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센가의 투구에 철저하게 막히면서 단 한 점을 올리는데 그친 마이애미의 타선은 역시나 홈경기에서 파괴력을 기대한다는 것 자체가 무리로 느껴질 정도입니다. 개막 시리즈 내내 이 팀의 타선은 작년 홈경기의 부진을 그대로 답습하고 있다는 걸 잊어선 안 됩니다. 추가 실점이 그대로 나오는 불펜 역시 기대가 안 되는 건 합니다. 타선의 집중력을 앞세워 시리즈 스윕에 성공한 미네소타 트윈스는 타일러 말리가 시즌 첫 승에 도전합니다. 작년 미네소타 이적 후 일 승 일 패 사 점 사일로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었던 말리는 차라리 엔엘팀을 상대하는 게 더 나아 보일 정도입니다. 엔엘팀 상대로 등판하는 말리는 큐에스 이상을 기대할 수 있는 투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캔자스시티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조이 갈로의 이 홈런 사 타점 포함 일곱 점을 올린 미네소타의 타선은 앞선 두 경기에서의 부진을 타파하고 원정에 임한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특히 전날 경기의 경우 상하위 타선이 고르게 터졌다는 점이 기대치를 갖게 하는 중입니다. 그러나 불펜의 삼 실점은 영 뒤끝이 찝찝할 것입니다. 삼월에 보여준 쿠에토의 투구는 실망 그 자체였습니다. 물론 작년 미네소타 상대로 강하긴 했지만 현재의 쿠에토에게 호투를 기대하기엔 솔직히 무리가 있는 편입니다. 반면 말리는 엔엘팀 상대로는 호투를 기대할 수 있는 타입의 투수고 미네소타가 불펜의 우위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마이애미의 홈징크스는 변함없이 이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두 번째 경기 분석은 워싱턴 대 탬파베이 경기입니다.
투수진의 쾌투를 앞세워 연패 탈출에 성공한 워싱턴 내셔널스는 트레버 윌리엄스가 시즌 첫 승에 도전합니다. 작년 선발과 구원을 오가면서 삼 승 오 패 삼 점 이일의 성적을 남긴 윌리엄스는 메츠에서 워싱턴으로 넘어온 게 과연 잘한 결정인지 이번에 결판날 것입니다. 하지만 작년 선발로 나섰을 때 투구는 오 이닝을 버티기 힘든 투수였기 때문에 엄밀히 말하면 기대를 걸기엔 분명 무리가 있는 게 현실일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상대 투수의 제구난을 틈타 일 회에 올린 네 점이 득점의 전부였던 워싱턴의 타선은 현재로선 팀 자체가 운에 의존한다는 평을 지우기 어려운 게 현실일 것입니다. 이번 경기 역시 고전의 가능성을 무시할 수 없을 듯합니다. 그래도 불펜이 오래간만에 무실점 투구를 해준 건 긍정적입니다. 투타의 조화로 완승을 거둔 탬파베이 레이스는 드류 라스무센이 시즌 첫 승 도전에 나섭니다. 작년 풀타임 선발을 맡은 뒤 십일 승 칠 패 이 점 팔사의 성적을 거두었던 라스무센은 대단히 공격적인 투구를 앞세워 후반기에 대활약을 한 바 있습니다. 홈에 비해 원정에서 아쉬움이 있는 투수긴 하지만 육 이닝 이 실점은 충분히 기대할 수 있을 듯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아로자레나의 솔로 홈런 포함 다섯 점을 득점한 템파베이의 타선은 더 이상 홈경기 득점력이 부족하다는 평을 듣지 않아도 좋은 모습이 이어지는 중입니다. 특히 상위 타선의 파괴력은 최근 몇 년간 최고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듯합니다. 다만 빅스의 구 회 초 실점은 오 개티입니다. 템파베이의 타선은 홈보다 원정에서 조금 더 나은 편입니다. 트레버 윌리엄스가 막기엔 파고가 너무 높을 듯합니다. 물론 라스무센이 홈에 비해서 원정에서 부진하다고는 하지만 어디까지나 홈에 비해서고 위력 자체는 충분히 워싱턴의 타선을 막을 만합니다. 세 번째 경기 분석은 뉴욕 양키스 대 필라델피아 경기입니다. 투타의 조화를 앞세워 위닝 시리즈를 만들어낸 뉴욕 양키스는 네스터 코르테스가 시즌 첫 승에 도전합니다. 작년 다변화 투구폼을 앞세워 십이 승 사 패 이 점 사사의 호성적을 거두었던 코르테스는 부상으로 인해 더블유비씨에 출전하지 못한 게 아쉬웠던 투수입니다. 워낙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진 투수이기 때문에 기대를 걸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샌프란시스코의 투수진 상대로 홈런 세 발 포함 여섯 점을 득점한 양키스의 타선은 이번 시리즈에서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특히 홈 경기에서 장거리포가 확실하게 터져주고 있다는 점이 긍정적인 포인트입니다. 하루 만에 부활한 불펜은 현재까진 기대하지 않은 투수들이 잘해주고 있습니다. 타선의 부진이 시리즈 스윕 패배로 이어진 필라델피아 필리스는 타이완 워커가 필라델피아 데뷔전을 가집니다. 작년 메츠에서 십이 승 오 패 삼 점 사구의 성적을 남겼던 워커는 시즌 후반의 기복 때문에 성적이 많이 나빠진 바 있습니다. 홈과 원정의 차이는 큰 편이 아니지만 야간 경기에 약점이 있는 투수라는 게 발목을 잡을 가능성은 상당한 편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마틴 페레즈 상대로 단 한 점을 올리는데 그친 필라델피아의 타선은 브라이스 하퍼의 빈자리가 너무나 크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팔 타수 일 안타의 득점권 성적과 세 개의 병살타로 경기를 이기는 건 너무나도 힘들 것입니다. 그나마 불펜이 이 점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것에 위안이라도 받아야 할 듯합니다. 코르테스는 홈경기에 특화된 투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물론 워커는 전반기에 강점을 가진 투수이긴 하지만 아무래도 원정 낮 경기라는 점이 걸리고 양키스의 타선은 홈경기에선 충분히 신뢰가 가는 타선입니다. 양키스 입장에선 낮 경기가 아니라는 게 아쉽겠지만 이는 필라델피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 스포츠 분석 사월 사일 엠엘비 야구 경기 분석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족방 참여, 조합픽 관련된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정확하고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